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다문화 학교폭력 인성교육 저희 10주차 11월 2일 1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두영 선생님, 박정원 선생님, 오진숙 선생님, 최선화 선생님, 박용순 선생님, 이렇게 5분 선생님과 이번 학기 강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크게 세 가지의 주제 가운데 다문화와 학교폭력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다루어 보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학교폭력과 관련해서 기존에 접근하는 폭력, 이것을 우리가 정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었죠. 평화교육의 시각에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인성교육에 대한 내용을 다루어 볼 텐데, 지난주에 간략하게 인성교육이라고 하는 것도 학습자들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행복한 삶을 위해서 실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행복을 위한 인성교육이라고 하는 간략한 주제를 가지고 한 시간의 강의와 그리고 유익한 영상을 함께 시청해 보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 주 포함해서 2주 정도 인성교육에 대한 주교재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나면 12, 13, 14주는 다문화, 저희 첫 번째 주교재 관련해서 세미나가 예정되어 있죠. 그래서 각 주마다 선생님들이 이제 발표하실 분들이 이미 정해져 있을 텐데요. 제가 일주일 전이 되면 이 클래스 공지사항을 통해서 실시간 줌 세미나 강의 접속하실 주소라든지 아니면 어떤 선생님들께서 발표하시게 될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도 한 번씩 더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저희가 두 번째 학교폭력 관련한 평화교육은 교재가 절판되어 있는 관계로 제가 중요한 부분을 파워포인트 자료로 요약을 해가지고 읽어나가는 방식으로 그렇게 수업을 했었죠. 다행스럽게도 저희의 세 번째 교재 인성교육의 이해와 실천이라고 하는 교재는 시중에서 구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3페이지 책 머리의 부분을 함께 보면서 이 교재가 어떤 방식으로 써져 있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성교육 관련 이론서나 실천 지침서에는 지성 플러스 인성, 이것이 진정한 교육의 목표이다 라는 말과 역사를 관통해 세계의 모든 문화권에서 제대로 된 교육은 두 개의 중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성과 인성이라는 말을 통해서 이미 힌트가 나간 것이죠. 하나는 학생들이 지적으로 뛰어난 사람이 되도록 돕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들이 선해지도록 돕는 것이다. 토마스 리코나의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리코나가 인격 교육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인물이죠. 우리가 인성교육이라고 할 때 인성, 번역할 수 있을 만한 영어 단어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떤 단어들이 떠오르시죠? Personality, 이런 단어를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인성으로 번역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개성이라는 표현 혹은 성격이라는 표현을 보다 조금 많이 쓰는 것이죠. 각 개인마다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 이것과 관련해서 personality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고요. 인성과 관련해서 우리가 떠올릴 수 있을 만한 영어 표현에는 humanity도 있을 것 같습니다. Humanity. 인간성으로도 많이 번역하는 것이죠. 인간과 구분되는 다른 존재들도 세상에 많은데 그런 다른 존재들과 달리 인간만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은 무엇일까? 그런 의미에서 humanity는 인간성이라고 하는 말로 많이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토마스 리코나가 인격 교육을 이야기할 때 인격 교육을 character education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우리가 인성교육에 대한 여러 가지 학문적 논의를 살펴보면 그때 사용하는 인성에 대한 영어 단어가 인격교육에서 쓰는 영어 단어와 동일합니다. 캐릭터라고 하는 말을 쓰거든요. 인성이 가지고 있는 지적인 측면, 감정적인 측면, 그리고 실천적인 측면, 이것을 아울러서 표현할 때 캐릭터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지성과 인성을 함께 표현할 때는 캐릭터라는 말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인성교육은 분명히 교육의 핵심 목표이고 결코 새롭게 등장한 것도 아닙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마련된 인성교육진흥법, 몇 년도에 생겨났죠? 그렇습니다. 2015년부터 마련되어 가지고 각 학교군마다 인성교육을 의무적으로 실시하고 있죠. 아마 선생님들께서 학생들 수업 시간에 교과 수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생활지도 해나가는 이 전반적인 과정이 사실은 인성교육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법제화되어 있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시수를 채워야 되죠. 그래서 인성교육과 관련된 자율이라든지 창체, 시수를 확보해서 각 학교마다 운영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인성교육진흥법도 정직, 책임, 존중, 배려, 협동 등의 마음가짐이나 사람됨과 관련된 특성을 지닌 훌륭한 인간이 되도록 가르쳐야 한다는 동서양 전통을 상기시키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자 장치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본질적으로 교육의 목표를 이룬다 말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하나의 수단이나 장치라고 표현을 한 것 같고요. 그 다음 내용은 생략하고 이제 4페이지 넘어가서 이 교재에서 어떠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차에도 잘 구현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저희가 2주간 6교시 수업이기 때문에 아마 6개 정도의 주제는 다룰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이 책에서는 인성교육을 위한 국가적 비전과 실천 과제, 인성 및 인성교육의 개념, 인성교육을 위한 핵심 덕목 및 핵심 인성 역량, 동서양의 인성교육 전통, 인성교육의 배경 학문으로서 윤리학 및 도덕성 발달론, 효과적인 인성교육을 위한 기본 원칙, 교과 교육 및 창의적 체험활동을 통한 인성교육 구현 방법, 인성교육 실천 프로그램 설계 및 효과 검증 방법 등을 광범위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 시작하는 것에 앞서서 첫 번째 챕터, 성숙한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출발점이라고 하는 첫 번째 챕터부터 저희 논의를 시작하는 게 가장 알맞을 것 같습니다. 성숙한 사회, 저희가 학교에서 만나게 되는 여러 학습자들, 이 학습자들이 올바른 교육의 결과 사회의 구성원으로 성숙해 나갈 텐데 그 구성원들로 이루어져서 만들어진 성숙한 사회, 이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인성교육과 어떤 관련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다루게 되는 단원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챕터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을 많이 다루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14쪽 보면 이제 성숙한 사회의 의미와 조건이라고 해서 우리가 성숙하게 살아야 한다, 성숙한 사회를 이루어야 한다, 이런 말을 실생활 속에서도 많이 쓰는데 이걸 학문적 혹은 교과서적인 개념으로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 그런 내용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4쪽에 있는 성숙한 사회의 의미와 조건, 이 부분을 함께 읽어보면서 추가적 논의가 필요한 경우에 판서를 통해 가지고 논의를 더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어디인가? 이에 대해 여러 가지 답변이 가능하겠지만 우리가 지향해야 하는 사회가 성숙한 사회라는 점에 대해서는 큰 이견이 없을 겁니다. 다양한 이상적인 사회에 대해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 이상사회에 대한 주장들이 공통적으로 동의하고 있는 점에는 성숙한 사회를 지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숙한 사회는 어떤 사회일까요? 영국의 미래학자 가보라고 하는 사람이 제시하는 성숙사회의 개념을 교재에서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가보가 성숙사회에 대해 내리는 개념 규정을 한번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가 말하는 성숙사회란 오직 양적인 확대만을 추구하는 경제 성장이나 그에 의존하는 대량 소비사회 대신 높은 수준의 물질 문명과 공존하면서도 정신적인 풍요와 생활의 질적 향상을 최우선시하는 평화롭고 자유로운 사회를 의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질 문명 더하기 정신 문명. 인류의 역사가 고대에서 중세를 지나 근대 돌입하면서부터 이제 과학기술, 눈부신 발달이 시작되었죠.
그를 통해서 우리 인류가 물질적인 번영을 누리게 되었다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물질적 번영이라고 하는 열매가 너무 달콤했던 것일까요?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만 있다고 하면 무엇이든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물질 만능주의 혹은 황금 만능주의와 같은 부정적인 사고방식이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게 안타까운 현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질 문명, 부정적인 것이긴 하지만 과거로 돌아갈 순 없습니다. 뭐 러다이트 운동 이런 것처럼 기계들을 때려 부수면서 옛날로 돌아갈래, 박하사탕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그런 구절인데요. 돌아갈 수 있다면 좋겠지만 과학기술 발달이라고 하는 건 자동적인 추진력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순간부터 인간이 제동을 걸기가 굉장히 어려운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물질 문명의 발전과 동반해서 정신 문명, 한 차원 더 수준 높은 정신 문명의 발전까지 도모해야 된다는 것이죠. 둘 모두가 함께 이루어지겠지만 지금까지 비교적 많이 강조되어 왔던 물질 문명에 대한 초점보다는 정신 문명에 대한 초점이 더 이루어지는 사회이다. 이 정도로 간략하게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보는 개개인이 청년기를 거쳐서 성숙기에 접어드는 것과 같이 사회도 성숙을 향해 전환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이 단계에서 인간은 양적 확대보다 생활의 질을 중시하게 되어 정신적 가치를 소중히 여기게 된다고 주장하였다. 사실 서구에서 물질 문명의 발달이 우리 사회보다 먼저 이루어졌었기 때문에 물질 문명만 가속화해서 발달하는 것, 이것에 염증을 느껴가지고 새로운 생활 양식을 추구하려고 했던 사례들은 굉장히 많이 드러나고 있죠. 집시 같은 것들도 다 그런 데서 나온 영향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선생님들께서 아마 익히 알고 계실 잉글하트와 같은 인물, 그가 내세우는 조용한 혁명, 근대 사회에 인류가 경험했던 과학기술 혁명과 같이 급진적인 변화는 아니지만 그것에서 이건 무언가 잘못되었다, 이런 너무 빠르고 거대하게 기계화된 삶 속에서 인간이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진 않을까? 이런 자각을 한 여러 사람들이 정신적인 것에 대한 추구라든지 실천해나가는 조용한 혁명이라고 하는 걸 서구 사회에서는 이미 경험했었고요. 우리나라도 요즘 웰빙 그리고 마음의 건강 이런 것들을 많이 추구하고 있잖아요. 긍정 심리학이라든지 마음 챙김이라든지 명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요즘 각광받게 되는 사례도 가보가 이야기하는 성숙사회라든지 잉글하트가 이야기하는 조용한 혁명이라고 하는 개념과 크게 거리가 멀지는 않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성숙한 사회의 가장 중요한 잣대는 경제적 부 혹은 군사력과 같은 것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 것이겠죠. 재산과 지위는 가졌지만 성품이 고약한 사람을 성숙한 사람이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제 교과서에서는 이 표현을 안 쓰는데 이제 국정교과서, 초등은 아직도 국정교과서를 쓰고 있죠. 과목마다 다르겠지만 아마 도덕 과목에서는 초등에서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중등에서는 도덕이 검정교과서 체제로 바뀌었는데요. 국정교과서일 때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난 사람과 된 사람의 구분을 많이 이야기를 했거든요. 난 사람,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난 사람이라고 평가할 수는 있지만 그런 사람을 된 사람이라고 말을 하진 않잖아요. 비록 재산이 많지는 않다고 하고 사회 속에서 큰 명예라든지 지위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주변 사람들에게 훌륭한 평판을 가지고 자기 삶의 영역 안에서 묵묵히 도덕적인 실천을 이어나가고 있다면 그런 사람이 된 사람, 성숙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국력은 있어도 국격, 시민의 품격이나 문화적 품격이 없는 나라를 성숙한 사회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물론 맹자가 항산이 있어야 항심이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죠. 항산이라고 하면 기본적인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 만한 일정한 생업, 거기서 비롯되는 일정한 재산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일 거고요. 항심은 변화하지 않는 도덕적인 마음을 의미하는 걸 겁니다. 3일 동안 굶었는데 앞에 있는 음식을 보고 허겁지겁 안 먹을 사람 없겠죠. 누구의 음식인지 물어보지 않고 일단 먼저 먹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부분을 완전히 버릴 수는 없는 겁니다. 하지만 물질적 기반 마련이라고 하는 게 성숙한 사회로 나가기 위한 기본적인 토대 정도로 작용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 이상의 과도한 의미를 부여해서는 곤란하다는 것이죠. 중요한 점은 정신 및 문화 영역에서의 진보와 개선이 없이는 성숙한 단계로의 이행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사회라는 말 앞에 지금 성숙한, 성숙이라고 하는 단어가 붙어 있죠. 이 성숙이라는 단어가 내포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교양 있다, 예의 있다, 품이 있다, 인격적이다, 문명화되었다, 정의와 배려, 소통과 협력 등의 다양한 긍정적인 의미들이 많이 내포되어 있는 말인데요. 이렇게 볼 때 성숙한 사회라고 하는 것은 품위, 교양, 예의가 있는 좋은 시민으로 구성된 사회이며 긍정적인 상호작용과 정의를 바탕으로 공동체적인 유대감과 신뢰관계가 구축된 사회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성숙한 사회의 의미라든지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 과연 이런 사회 실현하는 게 어떻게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되겠죠. 저희가 이제 초등 윤리 교육이기 때문에 윤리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16쪽으로 넘어가서요. 성숙한 사회의 실현은 구성원 개개인의 인성과 사회 구조 그리고 제도 차원의 도덕성이 확보되어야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일전에도 한번 언급이 되었었던 사상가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우리가 니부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해 볼 수 있는 내용이죠. 윤리학에서는 이것을 개인윤리의 차원과 사회윤리의 차원으로 명명하고 이 두 차원의 통합을 통해 성숙한 사회가 실현될 수 있다고 보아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라인홀트 니부어 대표적인 저서가 도덕적인 개인과 비도덕적인 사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개인이 지향하는 도덕적인 이상은 이타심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고, 사회가 지향하는 도덕적인 이상은 정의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윤리의 차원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개인윤리와 사회윤리. 개인윤리의 도덕적 이상은 이타심이고, 사회윤리의 도덕적 이상은 정의입니다. 자, 하지만 이 이타심이라고 하는 것이 미묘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항상 긍정적이고 도덕적인 결과만 불러일으키는 것은 아니라는 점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개인적인 삶의 영역에서라든지 아니면 소집단 규모에서의 도덕, 이것을 살펴본다고 하면 개인윤리의 이타심이라고 하는 것이 막강한 영향력 차지할 수 있겠죠. 이타적인 사람, 이타적인 본성이라든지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행동이나 실천은 대부분 도덕적이고 긍정적인 결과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사회 차원으로 확장돼서 집단과 집단 사이의 갈등이라고 하는 보다 규모가 큰 새로운 문제와 만나게 될 때 이 이타심은 나와 다른 집단으로 방향, 화살표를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집단, 내 집단 쪽으로 화살표를 돌리는 범위를 조금 좁히는 그런 문제점이 있다는 것이죠. 집단과 집단 사이의 갈등과 같은 문제에서 이 이타심이 오히려 집단 이기주의의 중요한 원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타심에만 호소해서는 도덕적인 결과를 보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신문명, 정신적인 도덕성이 중요하긴 하지만 지금 거대화된 사회 속에서는 개인의 이타심만 가지고는 해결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회윤리적인 해결 방법의 모색이 필요한 것인데, 사회윤리적인 해결 방법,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조금 딱딱하긴 하지만 도덕이나 윤리보다 인간의 행위를 조금 더 강력하게 규제해 줄 수 있는 최소한의 도덕, 우리는 한 글자로 법이라고 부르잖아요. 법이라든지 제도와 같은 강제력, 이것을 통해서 잘못된 행위를 규제하고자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제일 처음 인성교육진흥법을 말하면서 법이라고 하는 게 수단이나 방편 정도라고 했지만 사실 이타심만 가지고 해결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에 정신적인 도덕성 플러스 그것을 보완하기 위한 법적인 강제력, 이것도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최소한 이 정도의 여건 갖추어졌을 때 저희가 성숙한 사회에 대한 논의를 할 수 있게 되겠고요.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이제 인성교육하기 위해서 어떤 점이 부족했기 때문에 우리가 인성교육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나, 지금 우리가 회복해야 될 인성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잠깐 쉬셨다가 챕터 2 내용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